뭐예요?
네?
뭐야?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 드리는 선물이에요.
아, 진짜? 얘를 죽이면 나도 죽는 거야?
아니, 아니요. 이거 오래 산대요. 2주에 한 번 주면 된대요.
아, 진짜? 고마워요, 고마워요.
분기별로 인증샷 한 번씩만 살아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그 음악에 관한 얘기를 해볼게요. 디제잉에 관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내일 크레이지 스윙에서 음악을 오랜만에 틀게 됐는데, 제가 음악을 어떻게 선곡하고 어떤 작업을 통해서 음악을 틀게 되는지 그 과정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건 디제잉 방법에 대한 어떤 tutorial 영상이 아니라 그냥 저는 이런 식으로 한다 라는 걸 그냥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난번에 한번 디제잉 장비 소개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장비에 관한 것들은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인가요? 네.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장비에서 랩탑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저는 그 맥을 중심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윈도우를 중심으로 사용하시는 분들과는 좀 환경이 좀 다를 수 있고요. 제 방식이 옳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일단 제가 맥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튠스를 기본으로 사용을 하는데, 제가 근 10년 동안 모아온 스윙 음악들을 아이튠스의 라이브러리 형태로 다 저장을 해놨어요. 스윙 음악 장르에 들어가 보면 4566곡. 오, 꽤 많네요. 뭐 여기는 가요, 팝, 여러 가지 형태의 스윙 음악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이게 꼭 춤출 만한 음악들이 이만큼이란 얘기는 아닙니다. 그 아이튠스 내에 여러 가지 방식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제 나름대로. 그 다음에 어이씨, 여기 버벅대. 오이씨, 멈췄어. 새 컴퓨터인데. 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장르별 구분을 또 해놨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competition용 뭐 기출문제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템포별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BPM 100, 100에서 120, BPM 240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음악을 평소에 들을 때마다 템포라든가 별점 표시를 꼭 이렇게 해둡니다. 나중에 음악을 고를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 음악들의 꼬리표를 붙여놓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길거리를 다닐 때라든가 음악을 들을 때면 꼭 하는 것들이 별점 표시를 매깁니다. 음악을 들을 때마다 별점 표시를 매겨요. 장르별 작업, 뭐 템포 작업, 뭐 이런 것들을 거의 한 근 10년 동안 꾸준히 해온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튠즈가 날아가면 좀 큰 문제가 생깁니다. 가끔 그런 적도 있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크레이지 소셜을 위한 playlist를 하나 만듭니다. 여기다가 2017 0209 Crazy Social 1차 선곡을 해서 이 폴더에 다 집어넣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4천여 곡을 다 들어볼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별점 1개 이상을 매긴 음악들 중에서 랜덤으로 듣고 이제 1차 선곡을 할 겁니다. 제 아이튠즈에는 별점 1개 이상 폴더가 있고 별점 3개 이상 폴더가 있어요. 별점 1개는 뭐냐면 좀 애매한 음악들, 이게 스윙인 것 같긴 한데 social에 출만한 곡인지는 좀 확실치 않아. 그런데 나중에 다시 한번 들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아. 그런 음악들을 이제 별 하나씩을 표시해 놓고요. 그보다 조금 더 괜찮으면 별 2개, 별 3개짜리 이상은 그야말로 약간 안정권, 언제 들어도 춤추기 좀 괜찮은 danceable한 그런 곡들을 별 3개 이상 모아놨는데 사실 그냥 랜덤으로 틀어놔도 춤출 만한 그런 음악들이에요. 그런데 별 3개 이상에서 처음부터 고르지 않는 이유는 사실 여기는 굉장히 귀에 익은 좀 익숙한 음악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1차 선곡을 하게 되면 조금 선곡이 좀 재미없어진다 그럴까? 춤추긴 좋지만 흔한 음악들 이 선곡될 가능성이 있어서 처음에는 별 1개 이상 폴더에서 일단 랜덤으로 선정을 합니다. 내일은 주말 동호회 정모기 때문에 너무 빠른 음악은 조금 적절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선곡을 하면서도 BPM이 안 찍혀 있거나 별점 표시가 좀 미비한 것들은 또 계속 수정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너무 느린 음악도 빼고요. 이 24 Lovers는 굉장히 너무나 좀 흔한 음악이라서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 일단 1차 선곡이니까 넣어 놓을게요. 이렇게 1차 선곡을 하다 보면 오, 이런 음악이 나한테 있었나? 이렇게 좀 잊혀져 있던 그런 음악들도 많아요. 처음에 수집 단계에서 막 집어넣어 놓고 다 들어보지 못한 거죠. 지금 1차 선곡을 한번 끝냈는데 지금 별표 하나 이상에서만 골랐기 때문에 약간 조금 뭐랄까 필살기라 그럴까? 그런 좀 흥행이 될 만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음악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별 3개 이상 폴더로 들어가서 전 요즘에 미디엄 템포를 좋아하니까 미디엄 템포를 좀 많이 넣을게요.
그러니까 언제 틀어도 신나고 흥겹고 싫어할 만한 사람 없는, 춤추기 좋은, 하지만 조금은 이제 흔한, 이런 건 좀 뺄 거예요. 생각보다 별로 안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랜덤으로 들어본 음악들을 다 집어넣었고, 이제는 조금, 아, 이 음악은 내가 좀 틀고 싶다, 이 음악은 좀 들려주고 싶다, 이런 것들을 좀 찾아서 몇 곡 더 집어넣을 거예요. 이른바 기획선곡. 자, 그래서 선곡은 좀 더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대략 27곡 정도를 골랐네요. 대략 1시간 25분 분량인데 제가 맡은 시간이 2시간이기 때문에 대략 안정권으로 2시간 반 정도는 준비를 해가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샤이니 스타킹즈는 한번 틀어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선곡해놓은 리스트를 확인하면서 이제 전체적인 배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템포가 골고루 배분돼 있는지, 아티스트별로 정렬을 해서 너무 같은 아티스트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진 않은지, 그리고 또 최종적으로 확인해야 될 게 음원의 문제는 없는지, 간혹가다 음원이 중간에 튀거나 바로 다음 곡으로 넘어가 버리거나 이런 좀 오류가 있는 곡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중간에 템포가 바뀌는 곡은 없는지, 간혹가다 음악을 처음에만 들어보고 선곡을 했다가 이게 나중에 템포가 갑자기 빨라지거나 이런 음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블루스 파티 같은 데서 처음엔 느린 음악이라서 블루스 선곡을 했는데 나중에 갑자기 막 fast로 바뀌고 이런 곡들이 있거든요. 그럼 굉장히 좀 당황스럽습니다. 일부러 집어넣는 경우도 있지만. 6, 5, 6, 7, 8 Rock step Suzy Q, Suzy Q, A Rock step Suzy Q. 파우치가 없어서 보자기에 싸들고 다녀요.
자, 지금부터 아까 세일방부터 앞으로 2시간 동안 DJ를 맡아주실 주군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뭐예요?
네?
뭐야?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 드리는 선물이에요.
아, 진짜?
저 어제 그 유튜브를 봐서 슬럼프
아,
저희 운영 리더 귀엽죠?
어?
아닌데요. 이거 그냥 제가 드리는
얘를 죽이면 나도 죽는 거야, 그럼?
아니, 아니요. 이거 오래 산대요.
<laughs>
2주에 한 번 주면 된대요.
아, 진짜? 고마워요, 고마워요.
분기별로 인증샷 한 번씩만 살아있다는. <laughs>
자, 인사 한 번씩 해줘요.
저희 운영 리더예요. 전 운영 리더. <laughs>
선물까지 받았네. 잼서클 곡인데 지터벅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빠른가 봅니다. 이제 초반에는 <clears throat> 약간 분위기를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 너무 느리지 않은 곡들 그리고 좀 신나는 곡들 위주로 한 두세 곡을 좀 깔아놨어요.
Baby's found somebody new. Or is my baby still my baby?
대략 한 30분 동안 미디엄 템포 곡들을 좀 위주로 틀었기 때문에 지금 30분 동안에 제일 느린 음악이죠, 이 음악이. 그래서 이 다음에는 한 fast를 좀 두 곡 정도. 근데 너무 빠른 건 아니고요. 대략 200 정도, 200 남짓 되는 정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You can boil it, roast it, broil it, put it in a pan or pot. Brown it, eat it with potatoes, rice or tomatoes. Chicken is still what you got.
Hey! Chicken ain't nothing but a bird. Chicken nothing but a bird. 지금 대략 15분 정도 남았는데 사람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좀 이제 좀 독특한 곡을 조금 틀어볼까 싶은데 좀 느린 음악을 좀 틀어볼까 싶어요. 블루스까지는 아니고 slow Lindy 정도?
사실 이 정도는 slow도 아닌데 그 실험을 하기가 두려워서 자꾸 안전빵을 틀게 돼요. 이제 대략 두세 곡 정도 남았는데 마무리를 약간 빠른 음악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사람도 많이 빠졌네요. 디제잉 하면 느리게 트는 거는 얼마든지 느리게 틀겠는데 빠르게 트는 게 굉장히 좀 두려운 일인 것 같아요. 음악이 조금만 빨라져도 대략 200 정도만 돼도 이 동호회 전체 정모에서는 플로어가 금방 비거든요. 그래서 플로어가 비면 디제잉 할 때는 좀 두렵기 때문에 인사 한번 해. 인사 한번. 자, 이게 이제 마지막 곡이고요. 오늘의 마지막 곡이고, 이걸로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리스트를 이제 또 저장을 할 겁니다. 제가 쓰는 그 DJ 어플에서 플레이했던 리스트를 PDF로 저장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PDF로도 저장이 되고 아이튠즈 playlist로도 저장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또 선곡을 할 때 참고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런 게 필요한 게 실제로 내가 준비해간 곡이랑 또 현장에서 실제로 튼 곡이랑 리스트가 좀 다르거든요. 중요하다기보다 이제 도움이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DJ의 주군님이었습니다.
즐거우셨길. 형 안녕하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댓글 좀 다세요. <laughs> 수고하세요. 다음에 뵐게요. 네. 막판에 나오는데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댓글 좀 다시라 그랬어요. 자, 갑시다. 디제잉을 어쨌든 큰 사고 없이 잘 마쳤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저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좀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방식이나 어떤 스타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셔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아직은 배워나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정보 공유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좀 길었는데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앞으로도 계속 영상 올리시길 바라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공유 아끼지 말아주세요. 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